쇼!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Hello, 쭈니형, yo, baby.
Yo, get it. Bam! 지금 가면 있을 거죠?
네, 있습니다.
지금 아니 많이 없으면은 없으면은 바지 벗고 저 바깥에 나가서 Yo, 찾아줘 차란차 춤을 춰야 돼요. 자, 일단
아니 근데 중고차가 없어. 다 새 차 같은데요?
쇼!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찾아줘 차란차 오토월드 오랜만에 왔는데 와, 저를 오늘 도와주실 분이 한 명 나왔습니다. Let's get it!
Hello, 쭈니형, yo, baby.
Yo, get it. Bam!
No! <laughs>
자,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유튜브 차봤어요입니다. 반가워요. 자동차 기자로 활동을 하다가 아, 이제 유튜버가 됐어요.
네.
유튜버.
아, 유튜버.
아, 유튜버.
아, 유튜버가 디지털 크리에이터이 됐는데 오늘 여기 우리가 왜 차란차 오토월드에 왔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디지털 크리에이터. 음. 아, 어, 쭈니 형 때문이죠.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어.
준이 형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이제 지겹, 지겹기 때문에.
왜 지겨, 왜 지겨?
그리고 또 우리뿐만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철저히 설명해 주신 분이 하면 없다는데 Let's get it!
그렇죠. 어. Let's get it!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차란차에서 그 업무 총괄을 담당하고 있는 김경수 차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그렇다면 이 애플리케이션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요.
맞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걸 어떻게 철저히 쓸 수 있는지 여기서 다 오늘 설명해 주실 거고, 거기에 써있는 정보들이 다 실화다. 검사를 갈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찾았는데 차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거는 짜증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형 왔어.
맞아요.
자, 일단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뭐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이 일단 빨리 가요.
음.
Let's get
네네.
갑시다.
it.
Go.
야, 난 이거 줘.
오!
에이트 트웰브 Super Fast.
와우.
이제 저희 그 차란차 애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구조가 간단합니다. 그 차란차 애플리케이션을 키면
음. 어, 어, 미니 오빠.
야, 또, 또 키면은
계약 기간이 이제 거의 끝나가서
아, 그래. 아, 아 그러면 아니, 아니.
아, 다음 모델, 다음 모델.
내가 하면은 나는 못 믿어. <laughs> 야, 알았어.
<laughs>
저희 애플리케이션의 장점은 정말 여기서 본 차가 단지에 가면 정말 있다는 거죠.
음.
거짓말.
아유, 정말입니다.
그런 거 많지 않아. 왜냐면 검색했는데 갔더니 없는 거야.
내가 칼처맨 찍으면서 우리도 그 중고차 매물을 많이 찾았었는데 차란차 알기 전에 다른 사이트인데 말을 안 할게요 해갖고 했더니 팔렸대.
어. 없죠. 그렇다니까.
그건 없는데요. 사실은 여기 오시면 다른 차들은 많습니다. 나는 이 차를 원하는데 왜 다른 걸로 하세요?
맞아. 맞아.
나는 지금 햄버거 먹고 싶은데 왜 나한테 김밥 먹이려고 그러는가 뭔지 알죠?
진짜.
애플리케이션에 있는 차는 확실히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오.
여기에서 나온 차를 직접 가서 볼 수 있다.
나는 또, 또 하나만 궁금한 게 있어요.
아, 그래요? 응.
자, 내가 이 차를 진짜로 가서 보고 싶어요.
어.
네네.
그러면 요거를 찜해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그럼요.
아, 그래요?
잠깐. 진짜?
하트 표시를 빵 찍으면 됩니다.
아, 난 요런 게 좋아요. 찾은 다음에 기억해 놓으려고 <laughs> 다시 찾아보면 씨, 어디 간 거야? 없을 때가 있어요. 하트 표시.
즐겨찾기.
자, 그러면 이걸 딱 차를 찾았어. 찾은 다음에 전화를
네네.
응.
끄-, 전화를 걸어서 난 이거 보러 가겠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
네네네.
이거, 이거 예약해 놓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너무 간단하게 전화 상담을 누르면 바로 전화로 연결이 됩니다.
너무
그거 좋아요.
네.
좋아. 어.
왜냐면 저처럼 뇌세포가 조금 녹아가는 사람들은 뭔지 알죠? 이 번호 있어갖고 또 아까 잠깐만, 그럼 이 페이지 끝난 다음에 또 할 때 이거 또 까, 아, 또 다 보다가
막
음.
거는 여보세요?
등록번호 막 이런 거.
그래. 네, 여기 차란차 맞죠? 그죠? 아니, 여기 짜장면 배달 씨. 그러면 뭔지 이거 끊게 된다.
어.
제일 중요한 건 자동차가 있다.
그치.
그렇죠.
아까 그랬, 그랬죠?
그니까. 근데 우리 확인해봐야지.
유가 제일 보고 싶은 자동차 하나 뽑아봐.
미. 어, 요새.
요새 요새
음.
아, 나 스포츠카 타고 싶은데 머니가 조금 딸려서 뭐니 뭐니 해도 가성비 스포츠 기아의
뭐니 뭐니 해도.
기아의 스팅어.
스팅어.
오.
스팅어 요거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
야, 이제 이분의 그 취향을 좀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스포츠카는 스팅어로 치면은 어, 알겠습니다. 더 젊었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는
<laughs>
네, 그러면 여기 국산차 카테고리에서 기아를 고르시고요.
네. 네.
그다음에 여기에서 스팅어를 찾아서, 네.
어, 여기 있다. 네.
우리 가격 순으로 한번 보죠.
아, 그럼 알겠습니다.
네, 한번 봐봐요.
우리는 또 가성비를 원하시니까
그렇죠,
가성비로.
낮은 가격 순으로
그렇죠.
그치.
오케이.
이렇게 해서 쭉 가격이,
와우.
자, 그럼 또 자동차는 또 색깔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음,
중요하죠.
되게 꼼꼼한 스타일이에요? 아니면 꼼꼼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덜렁이지.
아, 그렇다면 색깔은 절대로 까만색은 안 되고, 내
네.
네.
어.
생각에 어, 빨강도 괜찮아. 왜냐면 밝기 때문에
까리?
음,
해가 딱 반사되면은 거기에는 때가 많이 안 보여. 흰색, 은색, 빨간색 괜찮습니다.
맞아. 오케이.
Let's go get it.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어, 마침 딱 보이네요.
오, 삼 점 삼 터보.
네, 네. 여기에 보면 그 차량 사진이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세부적으로 잘 찍혀 있고요.
오.
네, 물어보고 있어요. 다른 사이트에 보니까 뒤에 도이치
음, 음.
있어, 있어.
오토월드가 있는 거, 그거는 사기입니까?
아, 그거를 사기라고 볼 수는 없고요.
네.
그 저희 단지 안에 있는 딜러분들한테 그 마음 넉넉하게
아.
네.
사진 쓰시라고 어, 이렇게
여러 군데 뿌려라.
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여기 거는 진짜죠?
그렇죠.
여기 건 오케이.
음.
네, 저희 밖으로 나간 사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어떻게 하진 않는데, 저희 이제 애플리케이션 안에 있는 건 정말 저희 단지 안에서 찍은 저희 매물입니다.
음.
이게 오케이, 요건 물어봐. 요건 진짜 내가 항상 중요하고, 지금 여기에 찍힌 이 사진의 이 차, 이 차 맞습니까?
맞아. 이 번호판.
그렇죠.
왜냐면 봐봐요.
그렇죠.
빨간 스티커가 한 열 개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거 하나 찍은 다음에 그거 계속 똑같은 거 쓰는 거 아니죠?
그렇죠.
맞아.
그렇죠.
나처럼 디테일하게 보는 사람은 딱 봤을 때 가만, 이건 내 생각에 여기 문에 조금 찍힌 것 같은데 키로수 그걸 봤는데 그것도 또 똑같은 사진 아니죠?
음. 어! 사기스! 어.
아, 절대 똑같은 사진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
어.
<clears throat>
그 전면부에 그 차량 번호판을 다 노출하기 때문에 여기서 완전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이제 벗어날 수 없는 정확한 사진 다 그렇게
아, 그렇네요. 그렇네요.
음.
인정할 수 있죠.
어, 그, 그거 좋다. 그 번호판.
그러네.
어, 좋네요. 자,
와.
또 지금
얘가 몇 년식이에요, 지금?
십구 년식.
보면 십구 년식
응.
십구 년식에 몇 킬로 탄 거예요?
만 천오백팔십 킬로미터.
아우, 새 차네.
네.
새 차네.
어떤 사이트에 가면은요,
어.
음, 음.
이 보험 이력 같은 게 누르면은 정보가 없다고 뜨는 게 많은데 여기는 있어요, 다?
맞아.
그렇죠.
오.
그럼 좋아요.
오.
저희, 네.
그럼 좋은 거예요. 최, 최, 최고 좋아.
네, 성능 점검에 대한 것도 완벽하게.
그럼 이거 사진 하나, 하나씩 한번 사진 한번 좀 보자.
예, 사진 저희가 기본적으로 한 스무 장 정도를 올리고 있는데,
인테리어 사진도 보자.
오, 많아, 많아,
와, 그거 너무 좋아.
예.
나 얍삽하게 사진 세 개 있는 게 제일 싫어.
많아. 어, 제일 싫어.
앞, 뒤, 그리고 안에 안 보여줄 때 새끼들은 뭔지 알지?
맞아. <laughs> 맞아.
이거 저게 이건 더티한 사람일 거야.
맞아.
그래서 저희가 차량 앞뒤 좌우부터 해서
네.
어, 타이어까지 하나씩 찍었네.
무려, 예, 바퀴를 네 개를 다 찍습니다.
오, 네 개나.
야,
와.
어, 그리고 뭐 엔진룸, 그다음에 실내 인테리어.
와, 이거 새 차네.
이야, 그러니까 새 차 같은데요?
그렇죠. 새 차죠.
십구 년식이니까.
이거 이게 지금 이 매물이 여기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오케이, 그럼 됐어.
Let's get it.
그럼 다음 매물 보자.
어.
내가 보고 싶은 자동차.
어, 쭈니 형 무슨 차 보고 싶어요?
우리나라 자동차. Yo, let's go get it.
Yo.
Veloster N.
자, 그러면 네, 있죠.
있을까?
물론 있습니다.
N이 이게 매물이 별로 없는데?
자, 국산차 섹션에서요.
네.
현대차, 그리고 벨로스터, 벨로스터 N 여섯 대의 차량이
벨 N. N.
오,
오!
뜨는데요.
오.
오, 있어, 있어. 오, 딱 하늘색.
여기에서 쭈니형이 보실 만한
Yo, let's get it.
예.
어, 괜찮네.
천팔백육십.
이천팔백육십만 원. 예.
오.
이천팔백육십만 원.
오늘 구매?
와,
예. <laughs>
이거 이거 받으시나? 이거 이거 down payment로?
아,
어디 보자. 이 자동차가 지금 키로수가 몇, 몇 킬로 탄 거야?
야.
어, 칠천팔백칠 킬로미터?
헐. 완전 새 차인데?
어, 아, 잠깐만, 이게 몇 년식인데?
어우, 너무 적은데요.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엥?
어, 새 거네.
새 건데.
그러면 칠천, 그러면 이게, 가만, 그러면 이것도 보험 이력서 한번 봐, 봐, 봐도 됩니까?
맞아.
자, 보험 이력은 어우, 전혀 깨끗한.
와우. 이 타봤어요, 벨 N?
아, 그럼요.
음,
야, 이거 굉장히 하드하잖아요.
아, 하드를 여름에 먹는 것도 좋아하고, 하드한 자동차를 되게 좋아합니다.
음,
와, 이 휠은 이거 본 휠도 아니고 이건 aftermarket 휠이네.
와, 튜닝.
야, 야, 엔진 베이가 나는 일단 이게 좋은
일단,
아, 깨끗해.
게 되게 깨끗해. 어, 인테리어도 자, 일단
오.
음,
알겠어. 나는 지금 여기서 너무 감탄하지 않을게. 딱 가갖고 솔직히 해서 다른 차일 수도 있어.
갔는데, 맞아. 그럴 수.
오케이, 됐습니다.
<laughs> 오케이,
네,
난 됐어요.
오케이.
자, 그렇다면 우리 sister 한 대 더.
아하, 한 대 더?
Let's get it.
한 대 더.
아, 그렇다면 또, 아, 독일로 가야지.
아, 도이치, 여기 도이치.
아, BMW. 야, 도이치모터스니까 좀 신형으로 갈까요?
도이치 모터스기 때문에.
그래 볼까요?
M
N?
이삼오?
엠 이삼오.
이삼오 아이?
아, 난 또
이삼오 아이?
어.
M 그래갖고 또 뭔지 알지?
<laughs> 엠포 하려다가, 어, 하려다가, 어, 내가 affordable 해야 돼.
엠쓰리나 엠포보다 E M. 아, 그리고 왜냐면, you know, you know, 왜냐면, 어, 조그만, 조그마시, 어, 그래, 조그마시니까 조그만 M을.
어, affordable한 차.
그래서 BMW 이 시리즈 선택을 하시면,
어?
야, 이거는 또 이 자동차는 내 생각 어디 보자.
어!
몇 년씩?
아, 이천이십 년식이네요.
어, 새 차인데 이것도?
이천이, 얘도 새 차고 또 키로수는?
네, 팔천백사십칠 킬로미터.
아, 이분들은 자동차를 운전하려고 사는 게 아니고.
뭐지? 장식, 장식.
음,
야, 레드 시트!
오! 대박. 오, 이거 완전 반전이네.
야, 야, 이게 또 회색에다가 레드 시트면은 이거 뭔가 좀 그, 그 contrasting 뭔지 알죠?
예. 야, 그러네요.
이 차 사진 찍은 거 맞아요?
음, 그렇죠. 저희 단지, 예.
아니야, 잠깐만, 우리 잠깐만.
이거 아닐 것 같아.
자, 그렇다면은 내 생각인데,
왜? 가봐야지, 진짜 있는지.
왜냐면 또 우리가 빨리 가지 않잖아요?
예.
그러면 이렇게, 어, 우리가 내려가는 사이에 누구한테 팔을 수도 있고, 그런 뻥치면 안 돼요.
맞아. 어.
그렇죠. 바로 가서 봐야 됩니다.
그죠?
어.
지금 가면 있을 거죠?
네, 있습니다.
지금, 아니, 많이 없으면은, 없으면은 차장님이 바지 벗고 저 바깥에 나가서 요 차저죠 차란차 춤을 춰야 돼요.
알겠습니다.
반스발음으로 저 앞에서.
공약!
알겠죠? 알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진짜 있나?
야, 또 오랜만에 여기 왔네.
어.
아, 항상 여기는
오.
음.
어, 여름이건 겨울이건 추워. 자, 일단
음.
아니 근데 중고차가 없어. 다 새 차 같은데요?
이제 중고차를 사올 때나 하면은 그만큼 철저히 신경을 쓰는 것 같은데 어떤, 나는 딱 봐도 보여요 벌써.
그러네요. 자, 우리 차 찾아야지. 아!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야, 진짜 새 차네.
와.
BMW Premium Selection.
프리미엄.
음.
요거를 철저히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이 고객님들한테 이게 뭔지, 왜 이게 certified라고 써있는지.
비피에스.
BMW 자체에서 어, 중고차를 매입을 해서 상품화 과정을 거치고 보증 프로그램을 모두 적용한 그런 완벽한 비엠더블유가 보증하는 그런 매물이라는 뜻입니다.
자,
BMW 인증
그렇죠.
of course.
중고차. Got it, got it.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비엠더블유가 인증한다는 건 자기네들이 자기 이름 걸고
그렇죠.
아.
파는 차기 때문에 야매는 아닐 겁니다. 딱 둘러보죠. 이게 아까 보험 이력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렇죠. 아예.
아, 근데 색이 멋있다, 컬러가.
그리고 휠 봐. 휠도 한 번도 안 먹혔어.
휠 멋, 아니, 휠이 기스 하나 없네?
그렇게 깨끗하지 않으면 손으로 만지지 마세요.
아, 오케이.
왜냐면 이게 어떤 똥을 밟고 왔는지 몰라요.
<laughs> 어. 아, 그렇네.
어, 이거, 이 타이어, 아, 제발.
<laughs> 팬이에요.
아, 나, 씨. 아, 이, 저, 잘 가, 하지마, 손 닦아, 꼬망 쉐리.
<laughs> Thank you.
일단 자동차를 봤을 때는 사실상 팔천백오십삼 킬로미터 탈 정도도 아닐 정도로 차가 깨끗해요.
음. 아닌 것 같아.
저는 뭐 차가 작은데 여기에 뭐가 좋냐면 있을 건 다 있어.
이 차가 좀 작아, 그죠? 응. 응. 아, 그러네.
이거 요것도 있고 M이기 때문에 요것도 paddle shifting도 되고, 요새 또 와, 이것도 이거
음.
야, panorama sunroof.
파노라마. Let's get it.
길이, 와, 넓어, 넓어.
이야, 야, 넓고.
오, 어, 근데 지금 차장님 안 불편하세요?
어, 깔끔한데요? 네.
어디 보자.
이게 그란 쿠페이기 때문에 그래도 실내 공간이 좀 나올 거예요.
음.
너무 웃긴 게 나 이거 앞에 되게 편안하게 앉았거든요.
어때요? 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무릎팍이 지금 달락말락하는 거는
돼요?
음.
이게 쿠션이 있어 다도 괜찮아요.
오, 그러네요.
괜찮네.
음.
근데 이게 쿠페여가지고 천장이 좀 불편하지 않아요?
아니야, 왜냐면 보세요.
괜찮아?
여기에 백팔십, 뭐 한 백팔십 정도 되는데 어, 그래도 괜찮아요.
음, 음, 음. 확실해? 백팔십?
음.
어, 원래는 백팔십이였었는데 나이 들어서 줄었어.
<laughs> 진짜요?
요! 트렁크는 되게 조그만 거라고 그래서 그럴 정도로 했는데 내가 여기 들어가서
오! No! 이게
이야,
와.
가능하다고? 쭈니형. 진짜로?
예, I'm fine.
Are you okay? 오케이. Are you okay?
어, 안에서 열었어.
오, 안에서 열었어요?
이야, 이건 야광입니다.
음.
Oh my God.
요거는
음.
자, 일단 와.
음. 아, 깨끗해.
그리고 나는 이런 자동차를 이렇게 볼 때 만약에 야매인 자동차들은 여기다가 빨아칠을 많이 해.
음.
로션 같은 거 많이 발라놓거든.
음,
아.
거의 너무 젖은 것처럼 느끼고, 왜냐면 이게 다 시간이 지나면 다 말라 비틀어지니까
오. 그쵸.
음,
그거 하기. 근데 이거 하나도 안 칠했다는 거는 이 자동차 지금 완전 상태 좋은 거예요.
음. 자신 있다.
자신 있어.
오.
야, 진짜. 자, 일단
괜찮네. 있네, 있어. 있어.
있고 생각보다도 상태가 더 좋아요.
좋아.
더 좋아요.
오케이, 인증.
인증.
이거 인증.
이건 인증.
비엠더블유는 인증, 쭈니 형이 인정.
Yes.
야. 댄스 타임. 어, 발차기. 어.
이 번호판 맞아요.
진짜.
와, 있네.
와.
네, 이건 사고 안 났어.
여기 실링이나
진짜 그게 보여?
안 났어요.
Oh my God.
딱 봤을 때 보면은 이것도 밑에를 나사를 풀렀었던 흔적이 없어요. 요거는 진짜로 거기에 써있는 정보 그대로.